삼 년 전에 트럭을 운전하면서 어, 화물을 수선하는 어, 일을 한 송아무개라는 분이 계신데 어, 성탄 즈음이니까 얼마나 바쁘겠어요. 성탄절도 그렇고 연말연시도 있고 그런데 어, 어머니를 모시고 그리고 아내와 여덟, 십팔 개월 된 그 아이를 둔 가장인데 그만 불의의 사고로 뇌사 상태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또 그중에 암을 걸려가지고 지금 이 항암 치료 중에 계신 그런 상황이고, 아내는 베트남 어, 아내입니다. 그리고 아이는 이제 십팔 개월 된 아이를 두는데 이 가장이 또 아들이 뇌사 상태에 빠지게 됐어요. 그 이야기들은 어느 한 목사님이 장기 기증에 이제 사역을 하시는 분인데 그 가족을 찾아가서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뇌사 상태에 있는 어, 그 마음을 위로하면서 어, 장기를 기증할 수 있다면 어, 장기를 받지 못해 죽어가는 여러 명을 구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일이라는 어, 설명을 해주고 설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가족들이 지금 가장을 어, 지금 이렇게 뇌사 상태에 빠져 있는 이 사고를 경험한 것도 참 마음이 어, 수습되지 않는데 또 갑자기 장기를 기증하라고 그러니까 혼란이 생겼어요. 그래도 이 장 목사님이 자세하게 정성스럽게 또 간곡하게 이제 여러 번 어, 말씀을 하고 결국 승낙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뇌사 상태에 빠져 있는 이분이 아홉 명의 생명을 구하고 또 백여 명의 많은 사람들에게 그 장기를 기증함으로 도움을 받게 되었답니다. 그게 삼 년 전 성탄절에 있었던 실제 이야기인데, 자, 한 사람이 자기가, 어, 자기 의지는 아닐지라도 뇌사 상태니까 가족들의 이제 동의를 구해서 장기가 기증돼서 아홉 명이 살아났다. 그 장기 없으면 죽을 수 있는 이름 모를 누군가가 다시 살아나게 되고 또 질병에서 치유되는데 많은 그런 도움을 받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이 자기의 몸을 내어줄 때 생명, 목숨을 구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한 사람은 아홉 명의 생명을 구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얼마나 많은 생명을 구하셨는지 여러분 아세요? 저도 몰라요. 그러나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생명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이 땅에서의 생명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됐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 일이 언제 어디서 시작되었을까요? 성경은 이제 우리가 쉽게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베들레헴 땅에서 태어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베들레헴에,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그 도시로부터 한 동쪽으로 이, 삼 킬로미터 떨어지면 베들레헴 예수 탄생 교회라가 교회가 이제 세워져 있는데, 아, 다른 예수님의 어떤 그런 생애를 기념하는 많은 성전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 성탄 교회, 베들레헴에 있는 교회는 다른 교회와 좀 다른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출입구가 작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출입구가 사람이 몸을 굽혀서 들어가게 일부러 만듭니까? 다 편하게 들어가게끔 큼직하게 만들지. 모든 성전이 다 그렇고 교회가 그랬어요. 자, 그런데 이 베들레헴 예수 탄생 교회만은 굉장히 작게 만들었어요. 일 미터 이십 정도 사람들이 허리를 굽혀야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거예요. 일부러 거기에는 대통령 아니라 그보다 더한 사람이 들어가도 다 허리를 숙이고 들어가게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평화의 왕뿐만 아니라 겸손의 왕으로 오신 것을 사람들이 들어가면서 그 메시지를 몸으로 경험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교회가 있는 그 지역이 이제 동굴로 돼 있는데, 이제 그 입구를 통해서 지하로 내려가면 마치 제단처럼 벽화가 있고, 어, 그 바닥에는, 어, 이 예루살렘의 탄생을 기념하는 그 은색 별이 있는데 열네 개의 별이 바닥에 이렇게, 에, 동판처럼 박혀 있답니다. 열네 개의 별. 왜 열네 개의 별이냐면 마태복음의 예수님의 족보가 열네 대씩 끊어져서 예수님이 태어났다는 그런 표현이 있거든요. 그래서 열네 개의 별에 그 은색으로 만든 동판이 바닥에 이제 붙어져 있는데, 그걸 사람들이 이제 가까이 가서 입을 맞추거나 거기서 이제 기도를 하는데, 그러기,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무릎을 꿇고 들어가야 돼요. 거기를 휘장으로 이렇게 다 가려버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사람이 엎드려서 볼 수 있는 그렇게 이제 구멍을 낸 거예요.
들어갈 때는 허리를 굽히고 그 예수님이 태어난 그 장소에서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무릎을 꿇고 엎드려야지 된다는 것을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물론 저도 뭐 가보지는 못했습니다만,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땐 왕궁이나 화려한 곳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외지에서, 이 베들레헴도 말이 베들레헴이지 베들레헴에서 이, 삼 킬로미터가 떨어진 음? 그런 지역에서, 그리고 그것도 사람이 사는 것이 아니라 마구간에서 이제 출산을 하고 먹이가 들어있는 이 구유에 예수님이 누이는 그런 출생을 우리에게 보여준 거예요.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사실 이 성탄이나 이런 축제들이 많이 약화되고 또 절제하고 하지 않았던 그런 우리가 시간을 보내고, 이제 올해는 많은 교회들과 또 많은 이런 업체들이나 단체들이 축하 행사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자, 지금은 성탄절 하면 우리가 다 기뻐하고 또 좋은 의미로 그렇게 성대하게 주님의 이 탄생을 축하하고 감사하는 그런 행사라든가 모임이라든가 그런 어떤 예배들이 있지만, 예수님이 처음 나셨던 그 첫 번째 성탄절에는 어땠을까요? 첫 번째 성탄절. 성탄절이라는 말도 붙일 수 없을 정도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태어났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베들레헴 들판에서 목축을 하는 이 목자들에게 그 귀한 소식이 천사들에 의해서 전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베들레헴 예수 탄생 교회 그 옆에 보아스 어 이제 들판 기념관이 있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그 지역이 보아스, 그 다음에 룻이죠. 어, 보아스와 룻, 그 사람의 이야기가 바로 그 지역에서 이제 있었다라고 이제 얘기해서 보아스 어, 들판 기념관이 그 옆에 있다 그래요. 바로 이 오벳이란 사람이 그 아들인데, 오벳이 다윗의 할아버지예요. 그러니까 이 베들레헴, 그리고 베들레헴에서도 한 이, 삼 킬로미터 떨어진 그야말로 시골, 촌구석, 그곳에서 음? 다윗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셨다는 거예요.
지금처럼 서울, 강남, 한복판, 어디 좋은 지역, 모두가 다 아는 그런 곳이 아니라 아무도 돌아보지 않고 알지도 못하는 그런 곳에서 조용히 쓸쓸하게 주님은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태어나셨는데 그때가 바로 첫 번째 성탄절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성탄절이라는 이 의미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그 사건, 사건들을 볼 때 화려하거나 박수를 치거나 뭐 웅대하거나 무슨 뭐 성화를 점, 점령하거나 이런 어떤 화려한 의식 속에 주님을 축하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아주 조용히, 그리고 왕궁이나 제사장이나 혹은 서기관들, 이런 바리새인들 믿음이 좋다고 과거에 종교적인 지도자들에 의해서가 시작된 것이 아니라 당시 사람들로부터 비천한 직종에 있는 사람이라 이렇게 손가락 천대받던 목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소식을 가장 먼저 듣고 찾아간 사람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왕궁이나 혹은 지도자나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지 않고 아무도 모르고 그야말로 그 시대에 주목받지 못했던 천대받던 이 목자들에 의해서 예수께서 오셨다는 것을 전하시고 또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주고 계실까 하는 겁니다. 우리는 화려하고 멋있고 좋은 것들을 많이 추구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다고 일부러 무슨 뭐 그렇게 초라하게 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우리가 조명해보고 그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 소위 북치고 꽹과리치고 그렇게 막 축하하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는 거죠. 그야말로 조용히 주님께서 오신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비록 자인은 아니지만 가족들에 의해서 그 뇌사 상태의 장기가 정말 누군가에게 전해짐으로써 생명이 살아나는 바로 그 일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조용히 비천하게 그리고 구유에 누이신 것을 우리에게 의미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번쩍번쩍 화려하게 살면서 우리의 연약하고 병들고 지친 영혼들에 대해서는 무관심하다면 우리의 이 축하는 의미가 없다고 얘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겉으로 나타나는 이 형식과 외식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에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참 뜻을 내가 내 마음에 간직하고 그런 삶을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바로 이것이 성탄의 참된 의미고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교회와 또 교회의 역할과 사명을 통해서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그 오신 뜻이 무엇인지를 그들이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 교회 절기만 되면 화려하게 치장하고 축하하고 음? 그러는 곳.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안 가도 성탄절에 어릴 때 가봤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뭐 연극도 봤습니다. 뭐 떡도 나눠준 걸 받았습니다. 그렇게 기억할 뿐 더 이상 교회와 상관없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중요한 것은 그들의 기억 속에 갔더니 뭘 먹었더라가 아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삶으로 오셨고 그렇게 살다가 가셨고 그를 믿고 있는 교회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고 어떤 삶을 추구해야 되는지를 들었어야 되고 가르쳤어야 된다는 거죠. 자, 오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여러분 밤이 되면 자야죠. 음? 낮에 일하고 밤에 자는 게 우리 사람들의 어떤 기본 일반적인 생활인데, 여기 이 목자들은 어떻게 했냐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켰다. 여기 이제 지켰다는 것이 이렇게 진행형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밤새 밤새 철야하면서 그 양무리들이 혹시 이런 맹수에 의해서나 어떤 공격이나 해치지 않도록 지키고 보호하는 일을 했다는 거예요. 비록 사람들은 목자하면 배우지 못하고 배경 없고 어? 천대받는 그런 사람들, 그래서 들에 밖에 나가서 잠도 자야 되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죠. 사, 그 당시 사회 사람들의 이 시각과 관점이. 그리고 이 목자들은 뭐 하루 이틀 잠깐 나가는 게 아니에요. 몇 달씩 밖에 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몇 달 동안 나가 있는 사이에 이 양들이나 염소들이 새끼를 또 낳잖아요. 그러니까 엄밀하게 얘기하면 얼마를 낳았는지 얼마가 죽었는지 주인은 잘 몰라요. 그래서 좀 죄송한 말로 그 당시 목자들은 다 정직하지 않았다, 그런 평가를 받는대요.
그러니까 이 주인이 그걸 대충 알고 맡기는 거죠. 응? 심하게 해먹지만 말, 말게. 알지만 눈 감아주는 거죠. 자, 그런 사회적인 통념과 관점이 있었는데 바로 그들 중에서도 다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나쁜 놈이 있지만 다 나쁜 놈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지금 이 목자들은 성실한 목자들이라는 걸 이 팔 절에 우리에게 말씀해 줘요. 여러분, 주인이 뭐, 어, 와서 지켜보면서 너 잤냐 안 잤냐 그거 따집니까? 아니에요. 그건 자기가 원해서 하는 거예요. 몇 마리 뭐 와서 물고 가든 내 거 아닌데 상관 안 하면 자는 거예요. 아, 그리고 주인한테 병들어 죽었다든지 얼마든지 핑계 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목자들은 그러지 않았어요. 밤새 그 양을 교대를 순번을 매겨가지고 그 양들을 보호하고 지켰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신분이 낮아져도 우리의 마음과 양심까지 비굴해져서는 안 돼요. 경제적으로 가난할 수는 있지만 마음이 비굴하고 비천해지는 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물질이 있냐 없냐, 권세가 있냐 없냐, 학벌이 많냐 적냐 그거 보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어떤 자리에서든 성실하게 책임을 다하는 사람을 주님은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자는 목자들에게 나타난 것이 아니라 철야를 하면서 양들을 지킨 그들에게 천사를 통해서 나타나서 이 놀라운 소식, 이 위대한 소식을 듣게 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천사들이 갑자기 어? 밝은 광채와 함께 나타나다 보니까 이 목자들이 너무나 무섭고 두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천사들이 얘기합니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안심을 시킵니다. 십 절. 보라, 내가 온 세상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좋은 소식, good news를 가지고 그들에게 천사들이 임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이런 good news, 좋은 소식이 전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미 우리에게는 이 세상의 가장 배드 뉴스, 나쁜 뉴스가 우리에게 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삼킬 수 있는 가장 놀라운 좋은 소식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그것은 나의 구세주가 내게 오셨고 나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은 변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이 땅에 아무리 배드 뉴스가 여러분의 삶을 침투하고 침범하고 괴롭힌다 할지라도 거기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그것을 집어삼킬 수 있는 놀라운 소식이 이미 전해졌고 그걸 믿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니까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다른 성경에는 구세주라고도 표현되는데 우리를 구원할 자. 자, 이 구주란 말이 우리는 구원자, 구세주, 아, 우리를 구원하신 분, 이렇게 이제 믿음의 언어로 듣습니다만, 이 당시 이 구주라고 하는, 구세주라고 하는, 이 구원자라고 하는, 이 세이비어라고 하는 의미는 로마 황제를 가리키는 거예요. 팍스 로마나라고 하는 라틴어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로마의 평화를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로마 황제가 그 모든 나라를 정복해서 그들이 원하는 평화, 로마나, 아, 팍스 로마나, 평화, 평화, 이 로마의 평화를 이 온 세상에게 주었다. 그래서 이 황제가 세비어, 그가 구원자, 구주라고 그렇게 이 명칭이 붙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목자들에게 들려진 것은 세상의 로마 황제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구원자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에게 지금 이 구주라는 그리스도 주시라는 거룩한 이름을 지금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 되리라. 이것을 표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기사와 이적이 표적인데 여러분, 구유에 누이는 게 무슨 표적이에요? 그냥 누구나 눕히면 될 수 있는데, 그런데 아무도 그런 사람이 이 인류 가운데 없다는 거예요. 가난하게 찌들어도 자기 낳은 그 새끼를, 자식을 말 구유터에 얹어놓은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그 아기 예수는 거기에 눕혀 있단 말이에요. 기가 막힌 노릇이죠. 이 요셉과 마리아가 좀 이런 말을 써서 죄송합니다만 보통 또라이들이 아니에요. 우리 상식으로 얘기하면. 저 같아도 제가 차라리 들고 있는, 안고 있는 게 낫지 거기에 응? 그걸 치우고 아무리 깨끗이 치웠다고 해도 거기에 누이고 싶, 싶겠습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그런데 표적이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또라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셉과 마리아에게 그 마음을 주셔서 거기에 누이게 하신 거예요. 그들이 눕히고 싶어서 눕힌 게 아니야. 이 성령으로 잉태된 것처럼 자기의 자의에서 임신된 게 아니야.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임신된 것처럼 낳을 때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낳았고 눕힌 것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거기에 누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표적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우리는 할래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표적인 거예요, 이게. 하나님은 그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이제까지 우리의 표적은 사람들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거, 물 위를 걷는 거, 오병이어가 나타나는 거, 이런 게 표적이었는데, 아니 무슨 구유에 예수님이 누인 게 표적이야. 우리는 그동안 이 땅에서 할 수 없는 미라클을, 기적을 표적으로 이해했어요. 또 그걸 그렇게 성경은 말하니까요. 특히 요한복음이. 그런데 이 누가복음은 구유에 눕힌 거, 그야말로 누구나 할 수 있는데 누구나 하지 않았던 그 일을 표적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누구나 할 수 있지만 하지 않는 어려운 일, 더러운 일, 그 일을 위해서 주님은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죄가 얼마나 더럽고 추하고 불경건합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누구라고 할 것 없이 다 아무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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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개 너희의 죄, 아무개 이 죄, 아무개, 그 모든 사람들의 그 추악하고 그 더럽고 그 죄악된 걸 십자가에서 다 끌어안으셨어요. 구유통 냄새나고 더러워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 거기에 누워서 태어났다는 거. 어떤 종교도 어떤 위인도 잘 되려고 이 땅에서 공부 많이 하고 돈 벌고 권세를 갖지, 잘못 되려고 공부하고 권력을 갖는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어요. 오직 한 분, 유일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잘 되는 길, 영광의 길, 존귀한 길, 대접받는 길, 박수받는 길, 그 길을 외면하시고 알든 모르든 외로운 그 길을 외로운 자들을 위해서, 병들고 아픈 자들의 손을 만지시기 위해서 그 길을 걸어가셨다는 것.
교회요, 성도들이요, 화려한 걸 추구하지 말고 주님이 가신 그 길을 추구하십시다. 우리 마음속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생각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기뻐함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하늘 아래선 영광스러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이미 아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영광이라고 표현하셨는데, 오늘 우리들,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들, 우리들에게는 그 예수님이 왜 평화일까요? 예수님은 담을 허무셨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혀있는 담을 허무셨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는 담을 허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담을 허무신 주님께서 새 한 사람이 되셔서 우리에게 새로 말씀, 새 복음을 우리에게 전해주셨어요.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아무나 사랑할 수 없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날 좋아하는 사람, 나를 잘 섬기고 대접하는 사람을 사랑하게 됐어요. 이게 인지상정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을 뒤집으면 하나님은 믿음 있는 자를 기뻐한다, 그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에녹은 지상에서 천국으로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뻐한 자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 증거를 받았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여러분 믿음 안에 있다고 여러분들이 믿고 계시고 믿음의 삶을 따라 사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다 기뻐하는 사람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건 뭐냐면 벽을 치고 사는 것이 아니라 벽을 허물며 산다는 거예요. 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과 사이에 벽을 허무신 것처럼 우리가 더 이상 죄인으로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앞에 나갈 길을 마련해 주셨고, 이웃과 이웃 가운데, 가족과 가족 가운데, 혹은 교회 가운데 있는 보이지 않는 이 담과 벽을 허무심으로 말미암아 서로 사랑의 공동체가 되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벽을 허무는 공동체. 잘못 들으면 건축업을 하나 그런 줄 알 거예요. 그러나 믿음으로, 믿음으로 불신의 벽을 허무시고 미움의 벽을 허무시고 의심의 벽을 허무시고 오해의 벽을 허무시고 허물 벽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주님 오신 의미가 무엇인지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것을 잘 열매 맺어나가는 이 성탄의 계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참된 의미를 우리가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 안에 저희들이 깨달으며 회복되며 또 그 말씀의 열매로 영광 돌리게 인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와 성도 모두가 다 우리 주님 오심을 진심으로 감사와 기쁨을 간직하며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쫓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 굶주리고 천대받고 병들고 아프고 지친 많은 영혼들에게 참된 위로와 참된 은혜와 참된 치유와 참된 회복이 되는 믿음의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